여러분 안녕하십니까, RATTEL입니다. 이 차 알파 종료 이후 오랜만에 장기 시리즈로 복귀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여러분과 함께 진행할 시리즈는 이전에 진행했던 제이 차 슈퍼로봇대전 알파의 후속작인 제삼 차 슈퍼로봇대전 알파입니다. 알파 시리즈는 전체적으로 난이도가 좀 쉬운 편이고 소대제가 적용된 이 차와 삼 차는 그 중에서도 특히 난이도가 낮기로 좀 유명하죠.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적절한 난이도를 가진 컨셉을 선정하는데 다섯 시간이 소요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최종적으로 결정된 조건으로 진행할 예정이며 난이도를 어렵게 하는 것에 중점을 둔 세팅은 아니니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항상 그렇듯 제 슈퍼로봇대전 제한 플레이의 기본 사항인 퀵 리셋 금지를 위해 시나리오 도중에 세이브를 금지합니다. 슈퍼로봇 대전이라는 게임은 난수에 따라 매번 다른 결과값이 나오기 때문에 반복된 리셋으로 원하는 결과값을 얻는 것을 막기 위한 제한입니다.
삼 차 알파는 회차 플레이라는 요소가 존재하는데 최초에는 노멀 플레이만 할 수 있지만 한번 클리어하면 이엑스 하드 모드가 등장합니다. 이엑스 하드 모드는 파일럿 육성에 소모되는 피피가 두 배가 되고 무기 개조가 불가능하며 모든 적기체가 개조가 되어서 등장합니다. 이엑스 하드는 일 회차를 클리어한 시점의 피피와 자금을 일부 이어받기 때문에 그렇게 문제는 안되지만 저는 일 회차부터 시작하기에 난이도가 약간 상승합니다. 사실상 이 이엑스 하드 모드로 시작하는 것이 이번 제한 플레이의 메인 컨셉이며 다른 조건들은 부수적인 밸런스 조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일 차 알파에서 걸었던 제한 조건을 되살려서 모든 유닛과 파일럿은 이 화 연속 출격 금지가 됩니다. 각 기체들은 연속으로 강제 출격을 하는 경우에도 사용이 가능하며 대신 다음 시나리오에서 출격 불가능한 것으로 취급합니다. 연차를 주는 조건도 생각해봤는데 제가 일일이 그걸 세고 계산할 시간에 영상 한 편이라도 더 찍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바꿨습니다. 최종화에서는 출격 제한이 없어져서 모든 파일럿과 유닛이 출격 가능합니다. 또한 플레이 도중에 맵병기와 이데온 소드, 이데온 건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삼 차 알파는 이 차 알파와 마찬가지로 소대제로 진행되는 게임이며 기본적으로 적 졸개들의 에이치피가 낮은 편이라 맵병기가 아주 강력합니다. 게다가 삼 차 알파에는 존재 자체가 치트인 이데온이 등장하는데 이데온의 공격 무기인 이데온 소드와 이데온 건은 난이도를 무의미하게 만들죠. 그래서는 각종 제한을 걸고 플레이하는 의미가 없어지기 때문에 각종 맵병기와 이데온 소드, 이데온 건은 아예 사용하지 않습니다. 보통 이엑스 하드 모드는 스페셜 모드를 열기 위한 번거로운 절차다 보니 이 대 엔딩을 보고 빠르게 넘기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셨을 겁니다. 저는 플레이하면서 가능하다면 모든 맵에서 숙련도를 획득하고 good ending 루트로 진입해서 마지막까지 진행할 예정입니다. 삼 차 알파의 good ending 루트의 분기 조건은 최종화 진입 전에 숙련도 오십칠 이상, 총 턴수가 사백이십 턴 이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연스럽게 제 목표 역시도 위의 내용을 지키면서 동시에 숙련도와 총 턴수 조건을 만족시키는 것이 됩니다. 이상의 조건을 가지고 이번에도 마지막까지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이번에도 상당히 오랫동안 이어지는 대장정이 될 텐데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